지는 것, 비기는 것, 뒤섞음. 오늘도 진 것 같아. 비긴 걸로 해라 슬프니까. 비김이라는 또 하나의 가능태가 생기자 삶에 찾아온 변화가 있다. 가장 큰 변화로는 수시로 휴대전화 메모장을 열어 비긴 일의 목록을 적기 시작했다. 우선 지는 것과 비기는 것의 차이부터 변별해야 했는데 그때 적어둔 메모 일부를 옮겨본다. 지는 것, 어찌할 수 없음. 우라가 치밀고 끝장났다는 생각. 마침표를 찍을 수 없음. 괄호 열고 분해서 괄호 닫고. 멸시, 비화, 자괴, 얼굴 위로 진흙이 줄줄 흘러내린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지를 지나 그러려니의 상태에 접어들기까지의 시간, 괄호 열고 의외로 짧음, 괄호 닫고. 비기는 것, 어찌할 수 없지만 그래도 괜찮음, 괄호 열고 괜찮은 것과 나쁘지 않은 건 어떻게 다를까, 괄호 닫고. 목탁 소리, 한낮의 저글링, 오래 목말랐던 자가 느끼는 물 한 방울의 무게, 언덕을 오르면 펼쳐지는 풍경. 적고 보니 명확해진다. 지는 것은 주로 분노와 닿아 있고 비기는 것은 자족과 닿아 있다. 순간 자족을 지족이라고 쓸 뻔했는데 지족도 틀린 말은 아닐 것이다. 욕심내지 않고 분수를 지키며 살면 자동적으로 얻어지는 편안함이 안분지족의 본질일 테니까. 이기는 경우 물론 없다. 애초에 삶과의 싸움이란 이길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다. 결국 내가 살아가면서 보다 성실하게 기록해야 할 것은 숱한 실패담 사이 간헐적으로 찾아오는 비김의 순간들이 아닐까. 한 발 뒤로 물러나 바라보니 이런 일들이 새롭게 다가온다. 술 만드는 공정에서 품질을 높이기 위해 밑술에 덧술을 섞는 행위. 한 번 가로 열고 1차 공정 가로 닫고 으로 거치지 않고 밑술에다 곡물과 누룩을 첨가하는 2차 공정을 거치며 술맛은 더욱 깊어지고 상품 가치도 높아진다. 어느 유명 종갓집 장맛의 비결도 다름 아닌 덧장이란다. 오래되어 수분이 날아간 된장이나 간장에 새 장을 뒤섞는 덧장을 하며 맛과 향은 물론 영양가도 높아진다. 따지고 보면 참 단순한 방법이 아닐 수 없다. 뒤섞음, 그게 다가 아닌가. 이를 삶에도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? 지는 순간과 비기는 순간을 적절히 뒤섞으며 살 수 있다면 그 하루하루들 그럭저럭 견딜 만한 인생 아닐까. 인생이라니 그런 나가 빠진 단어를 입에 올렸다는 사실 때문에 또 진 기분이 든다. 그래도 이렇게 개똥밭에 뒹구는 걸 보면 나는 신의 피조물임이 틀림없다.
신의 일과가 시침이 떼고 있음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이, 거기 구름 위에 앉아있는 당신, 내가 매일 지기만 하는 것 같아 보여도 삶을 풍성하게 만드는 덧술, 덧장 그런 훌륭한 기법도 알고 있다고. 비긴 일의 목록을 차곡차곡 성실히 채워가는 것만으로도 금화로 가득한 복주머니를 가진 것 같다고. 생각해보면 딱 한 번 이겼던 순간이 있기는 하다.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던 날. 질 수도 있었는데 깨치고 나아가 끝내 이루었다는 사실. 나의 탄생. 두 번은 없을 그 one and only의 순간을 떠올리며 눈시울이 붉어진다. 경이로워서가 아니다. 그때부터 죽을 때까지 지기만 할 인생이 너무 참담하고 분했어. 어라, 또 인생이라고 했다. 입에 붙었다. 참패다. 비긴 일의 목록을 적는 것도 좋겠습니다. 여러분만의 덧술, 덧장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알려주실래요?